복잡한 도시에서 매일같이 바쁜 일상, 스트레스와 피로에 지친 현대인들. 하루 종일 직장에서 바쁘게 일하느라 피로를 풀 사이가 없습니다. 겨우 집에 돌아오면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매일같이 쌓이는 피로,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편백나무가 내뿜는 피톤치드. 신영목재를 만나면 언제 어디서든 건강한 산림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편백나무는 공기정화 기능이 있어 항균, 살균은 물론 잡냄새까지 잡아줍니다. 일상에서 다양한 편백나무 제품을 즐기면 기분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1994년 설립해 쌓아온 신영목재의 노하우는 남다릅니다. 좋은 나무를 골라 모든 과정에 정성을 다합니다. 하지만 최고 품질의 편백나무라 해도 화학 접착제를 사용하면 유해물질을 내뿜기는 마찬가지. 신영목재는 대한민국 전통 방식인 짜맞춤 기법을 이용해 모든 제품을 완성합니다. 접착제 및 도료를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편백나무의 기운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전통 재료인 편백나무에 새로운 기술과 소재를 융합하여 생활 속에서 더 건강한 일상을 누리도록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매일 쌓인 피로를 푸는 데는 사우나만한 것이 없겠죠? 편백나무 산림욕을 제대로 느끼는 방법입니다. 국내 최고의 원적외선 복합금 첨단 열 발열체가 일정하게 온도를 제어해 피부 속에 골고루 침투시켜 건강에 유익을 주며 또한 과열 방지까지 책임집니다. 신영목재의 편백나무 사우나에서 원적외선 음이온이 발생하고 피톤치드와 결합해 깨끗한 산소도 늘려준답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내 곁에 편백나무 숲을 두는 법. 화재 위험을 낮추면서 전기료까지 절감시켜주는 일석이조 신영목재만의 기술력. 제대로 산림욕하고 피로도 제대로 푸는 방법. 신영목재를 만나는 것입니다.